아빠가 계란이에요.
계란도 넣을 거예요?
네. 계란 두 개를 넣을 거예요. 계란 반 부드러워요.
됐어요.
당근 다 됐어요.
당근 다 됐어요?
Wow!
됐다. 이제 다 썰었네. 그치? 여기다 이제 담아볼까? 여기다 이제 담아주세요. 아, 잘하네.
계란 쑥 썰었고 당근.
됐다. 됐다. 툭툭툭. 됐어. 오, 많이 들어가서 맛있겠다. 그리고 밥을 떼어줘.
우와, 많이 맛있겠다. 어. 조금 돌려서
Wow!
맛있어? 자, 이제 이거 올려볼까? 재료를 한번 올려볼까?
이거 올려줘. 올려줘.
오, 오, 오. 오, 띵, 띵, 띵. 자, 눈가위. 김밥 완성했어요.
아주 김밥 완성했다. 김밥 생겼다.
됐어, 네, 완성했어? 어?
엄마 다 됐어요.
오, 잘 됐네. 맛있겠는데?
김밥 째려 되지?
또,
어머니다.
맛있겠다. 맛있네.
꼬꼬, 꼬꼬,
뭐 하세요?
꼬꼬, 꼬꼬 넣었어요.
무슨 놀랐어요? 와, 다 썰었다. 아니,
엄마 얼굴 안 물렸어.
이제 김밥 썰었으니까 먹어보러 가? 맛있다.
옷이 넓다.
조심, 아빠 조심. 예쁘게 드세요. 또 뜯어줄게.
예쁘게
예쁘게 넣었어요? 이게 좋겠다, 그치?
이건 민영 거지?
응.
민영이 많이요.
이거 거야?
이건 태준 거. 이 놀이터에서 꼭 넣었어. 이건 누나 만든 거. 이거는 꼭 거예요. 민영 거.
와.
친구들 안녕. 또 봐.